여러분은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지 않나요? 왜 우리는 영원히 젊음을 유지할 수 없을까? 왜 인간은 불로장생을 하지 못하는 걸까? 지구에는 정말 놀라운 능력을 가진 생명체들이 가득합니다. 음속보다 빠른 펀치를 날리는 갯가재가 있고 전기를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전기뱀장어도 있죠. 이토록 신기하고 놀라운 능력들을 진화가 만들어냈다면 왜 지금까지도 영원히 사는 존재는 나타나지 않은 걸까요? 혹시 진화가 무언가 실수한 건 아닐까요? 놀랍게도 몇몇 생명체는 사실상 불사의 삶을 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화는 대부분의 생명체들에게 분명한 끝을 정해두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맞이하는 노화와 죽음은 정말 진화의 실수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한 더 깊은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진화와 죽음에 얽힌 흥미로운 미스터리를 하나씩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지 않나요? 죽음이라는 게 정말 꼭 필요한 걸까? 놀랍게도 지구상의 많은 생명체들은 죽음이란 운명을 피하지 못합니다. 인간을 비롯한 거의 모든 생물은 태어나고 성장하고 번식을 한 뒤에 결국은 늙고 죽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죽음이라는 현상은 진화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진화는 생명체가 환경에 적응하고 생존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개선해왔습니다. 새는 날개를 얻어 하늘을 날 수 있게 되었고, 물고기는 지느러미와 아가미를 통해 바다를 지배하게 되었죠. 이렇게 놀라운 진화적 성취를 이룬 자연이 굳이 생명의 끝을 정해놓은 이유가 있을까요? 어쩌면 진화는 실수를 저지른 것일지도 모릅니다. 끝없이 살 수 있는 개체를 만들어내는 게 생존에 훨씬 더 유리할 텐데도 말이죠. 하지만 이게 정말 실수였다면 왜 지금까지도 죽음이라는 현상이 생명계에 널리 퍼져 있을까요? 진화는 생명에게 왜 굳이 한계를 둔 걸까요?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진화가 작동하는 방식과 숨겨진 원리를 조금 더 깊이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열쇠는 바로 자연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경쟁과 끝없는 진화의 경쟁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끝없이 펼쳐진 사바나에서 치타가 가젤을 쫓아달리는 모습 말이죠. 치타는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육상 동물로 알려져 있지만 놀랍게도 사냥 성공률은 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치타가 조금 더 빨랐다면 어땠을까요? 아니, 왜 자연은 치타를 지금보다 훨씬 빠르고 강력하게 만들지 않았을까요? 이 흥미로운 질문의 해답은 바로 붉은 여왕의 역설이라는 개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붉은 여왕은 말했습니다. 제자리에 머물고 싶다면 온 힘을 다해 계속 달려야 해. 이 말처럼 진화는 끝없는 군비 경쟁과도 같습니다.
치타가 빨라지면 가젤도 빨라지고 가젤이 다시 더 빨라지면 치타도 다시 빨라지는 식이죠. 하지만 여기엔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절박함의 차이입니다. 치타는 사냥에 실패해도 다음 기회가 있지만 가젤은 한번 잡히면 끝입니다. 생명이 끝나고 유전자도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가젤이 치타보다 조금 더 절박하게, 조금 더 빠르게 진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화는 항상 이처럼 균형과 타협을 추구합니다. 단순히 더 빠르고 더 강해지는 방향이 아니라 생존과 번식의 최적점을 향해 진화하는 것이죠. 어쩌면 죽음 역시 이렇게 최적의 타협점을 찾아가는 진화의 일부는 아닐까요? 여러분은 거울을 보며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왜 나이를 먹으면 흰머리가 나고 피부에 주름이 생기고 몸은 점점 약해지는 걸까? 그리고 그 질문 끝엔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으로 이어지죠. 왜 우리는 결국엔 죽어야 하는 걸까? 코끼리는 나이가 들수록 이빨이 닳아 음식을 먹기 힘들어지고 사자는 점점 근육이 약해져 사냥이 어려워지며 인간도 결국은 나이가 들수록 시력이 떨어지고 허리가 굽고 관절이 약해집니다. 놀랍게도 진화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진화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임무는 바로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전달하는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유전자만 잘 전달하면 진화 입장에선 이후의 삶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개체가 늙고 병들어 죽는다고 해도 이미 유전자를 전달했기 때문에 진화의 관점에서 그 개체는 충분히 성공적인 존재인 거죠. 게다가 나이가 든 개체에서 나타나는 해로운 유전자나 돌연변이는 쉽게 걸러지지 않습니다. 번식 이후에 발생한 문제들은 진화적으로 거의 무해하기 때문에 점점 누적되면서 우리의 몸은 노화와 죽음이라는 숙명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연은 늘 예외를 만듭니다. 놀랍게도 이 진화의 기본 원칙을 따르지 않고 사실상 불사의 삶을 살아가는 신기한 생명체들도 존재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히드라라는 작은 생물입니다. 히드라는 담수에 사는 아주 작은 생물로 대부분의 몸이 놀랍게도 줄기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줄기세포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세포로 바뀌면서 히드라의 몸을 항상 젊고 건강한 상태로 유지시켜줍니다. 이 때문에 히드라는 늙지도 않고 거의 무한히 재생할 수 있죠. 심지어 히드라는 자기 몸을 둘로 나누어도 두 개체로 다시 자라날 수 있습니다. 이런 무성생식을 통해 계속해서 스스로를 복제하며 사실상 불사의 삶을 이어가는 거죠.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런 히드라도 영원한 불사는 아닙니다. 환경이 악화되거나 생존이 어려워지면 히드라는 돌연 유성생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짝짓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부터 히드라도 노화와 죽음이라는 운명을 맞이하기 시작합니다.
왜 히드라는 위기 상황에서 영원한 삶을 버리고 죽음과 노화를 선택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유전적 다양성 때문입니다. 무성생식은 자기 복제만 가능하기 때문에 환경이 급격하게 변하면 쉽게 멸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성생식을 통해 다양한 유전자를 가진 자손을 낳으면 어떤 자손들은 변화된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죠. 자연은 히드라에게 영원한 생명 대신 더 많은 생존의 가능성을 주기 위해 죽음과 노화를 선택하게 만든 겁니다. 히드라 외에도 비슷한 사례는 또 있습니다. 심해에서 사는 불사의 해파리는 노화의 끝에 도달하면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 재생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놀라운 장수로 유명한 벌거숭이 두더지쥐는 나이를 먹어도 거의 늙지 않는 특이한 특징을 가지고 있죠. 이처럼 진화는 일부 생명체에게는 영원에 가까운 삶을 선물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진화가 대부분의 생명체에게 노화와 죽음을 선택하게 만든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진화는 가끔 이상하고 비효율적으로 보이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고래는 바다에 살지만 숨을 쉬기 위해 매번 수면 위로 올라와야 하고 뻐꾸기의 알을 품어 키우는 다른 새들은 그 사실을 끝까지 눈치채지 못하기도 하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이상하게 보이는 것이 바로 노화와 죽음입니다. 하지만 진화의 관점에서 보면 사실 노화와 죽음은 실수가 아니라 매우 중요한 전략입니다. 만약 모든 생명체가 영원히 늙지 않고 죽지 않는다면 환경의 변화나 질병 같은 갑작스러운 문제에 빠르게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영원히 살 수 있는 개체가 많아지면 새로운 개체가 탄생할 기회는 점점 줄어들고 유전적 다양성 역시 빠르게 사라지게 되겠죠. 죽음이라는 것은 새로운 세대가 탄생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든 개체가 사라져야 새로운 개체가 등장할 수 있고 새로운 개체가 탄생해야만 환경 변화에 맞는 새로운 특성이 생겨나니까요. 이것이 바로 진화가 선택한 최선의 타협입니다. 진화는 완벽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끊임없이 실패하고 시행착오를 거치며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하는 쪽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불완전함 덕분에 수많은 생명체들이 지구 위에서 공존하며 각자의 방식으로 삶을 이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죽음과 노화라는 불완전해 보이는 전략 덕분에 우리 역시 지금 이 순간에 살아가고 있는 셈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노화와 죽음이라는 현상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진화는 결코 완벽한 존재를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때로는 이상해 보이고 때로는 비효율적으로 보이는 방향으로 흘러가죠. 죽음과 노화 역시 그런 진화의 선택 중 하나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불로불사의 삶을 꿈꾸며 왜 진화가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허락하지 않았는지 의문을 품곤 합니다.
하지만 죽음은 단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중요한 선택이었습니다. 진화는 항상 완벽한 존재가 아니라 상황에 가장 잘 적응할 수 있는 존재를 만들어 왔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불완전함이야말로 생명이 가진 가장 큰 힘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 불완전함 덕분에 우리는 오늘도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끊임없이 살아가며 진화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죽음과 노화는 정말 진화가 선택한 최선의 방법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